예, 이제 어떤 분이 50대 여성분이세요. 50대 여성분이신데 타로 가게를 열었는데 이제 손님이 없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하고 이제 문의가 왔어요. 뭐 위치나 이름을 뭐 제가 말해주긴 뭐 그렇고 그분은 개인정보가 있으니까 이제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첫 번째로 홍보가 제일 중요하다. 홍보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뭐 블로그, 인스타그램 말씀을 드렸고요. 의외로 이제 전단지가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전단지가 이제 A4로 해도 되는데 16절지로 하면은 <clears throat> 적은 가격에 더 많은 이렇게 부수를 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뭐 디자인 화려하게 할 필요 없이 이제 타로 사주 이렇게 해서 전화번호 넣고 그냥 문어발처럼 밑에 해서 떼갖고 오면은 뭐 얼마라도 할인해 준다 이런 문구만 넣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분명히 이제 청소하시는 분이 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, 그렇지만은 그게 매일 붙인다 이런 생각으로 해서 매일 200장, 300장 뭐 버스 정류장이나 전봇대고 어디고 지하철 입구고 이렇게 가서 붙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왜냐하면은 처음에 거기 가게가 이렇게 생긴지도 모를 거예요. 그 다음에 임대료 때문에 이제 대로변이 아니라 조금 두세 블록 들어갔는데 가게를 열면 처음에는 있는지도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홍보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전단지 홍보가 생각보다 좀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신문 이름을 말하긴 뭐하지만 이렇게 동네 신문 있잖아요. 예, 그런 거는 별 도움이 안 됩니다. 생각보다 요금이 싸지가 않고요. 도움이 안 돼요. 도움이 안 되고, 당근마켓이나 이제 블로그에 가게 홍보를 좀 이렇게 안내 가게에 있다는 거 할 수 있거든요. 그런 거 꼭 하시고, 그다음 이제 블로그 관리가 중요한데 거기에 이제 점친 사례나 아니면 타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올려라, 사주에 대한 얘기를 올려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선생님 저는 블로그 잘 할줄 몰라요. 어디 업체에 맡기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일단 업체에 맡기면 돈이 들고 생각을 해봐라. 그 업체가 왜 자기 것처럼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6개월, 1년이 관리를 해주겠냐. 그건 결국은 이렇게 전화하시는 선생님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직접 하는 게 맞아요. 하는 방법을 모르시면은 서점에 가서 초등학생용이나 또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용으로 나와 있는 아주 쉬운 그 블로그 인스타 책이 있어요. 그걸 사서 이렇게 보시면 되거나, 좀 사기 뭐하다 그러면 도서관 가서 어린이 도서관 가서 어린이용으로 해서 사셔서 뭐 하루 이틀만 모셔도 기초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동사무소 같은 데서도 이제 공짜로 알려주는 데가 많아요. 또는 뭐 1, 2만 원, 뭐 공짜는 좀 그렇고 거의 공짜 가격인 1, 2만 원에 해주는 데가 있으니까 가서 이렇게 직접 들으시면 되거든요. 절대로 이렇게 남에게 의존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. 의존을 하면 한두 번은 해줄 수 있어도 그 다음에 안 해주게 됩니다. 방치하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인스타그램도 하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060에 알바를 하는 걸 또 말씀을 드렸어요. 060 알바. 그거는 이제 인스타나 블로그를 하면 쪽지가 와요. 같이 해보자. 그러면은 해도 되고, 또는 운세 상담 060 치면 네이버에 쭉 업체가 뜨잖아요. 홈페이지 들어가면 선생님들 뽑는 회사가 있어요. 그럼 가서 일단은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같이 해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나서 또 말씀을 드린 거는 이제 타로를 하시는데 뭐 합니까? 그러시니까 이제 유니타로 이렇게 한다 그러시더라고요. 유니타로가 좋고 나쁜 걸 떠나서 간판이나 가게 앞에 배너를 걸 때 이렇게 유니타로만 하면 남들도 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경쟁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지금 후발주자시잖아요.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나 이제 50 넘어서 이제 새로 시작을 하거나 40 넘어서 새로 시작을 하는데 문화원이나 뭐 개인 교습을 통해서 유니타로랑 뭐 사주 억부법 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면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누구나 다 하잖아요. 그럼 뭐예요? 경쟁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타로 종류를 유니타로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동양 타로를 좀 추천을 해줬어요. 동양 타로에서 조금 타로 종류를 좀 다양화해라. 그래야지 간판에다가 뭐 지나가다 이런 걸 본 적이 있거든요. 저희 업소는 참기름부터 다르다. 그거는 이제 어떤 음식점 가게였거든요. 타로부터 다른 타로 가게. 뭐 그렇게 해서 나름 자꾸 차별화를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경쟁력이라는 거는 내가 남과 무엇이 다른가가 중요하거든요. 예를 들어 뭐 중국집을 하더라도 짜장면집을 하더라도 거기 가니까 뭐가 좀 다르다. 뭘 새로운 걸 넣더라. 뭐 단무지 대신에 뭘 주는데 새롭더라. 이게 뭔가 다르다는 게 경쟁력이거든요. 그래서 그분한테 타로를 좀 다양화하는데 동양 타로를 좀 넣어서 해봐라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요. 사주를 조금 뭐 미월에 갑목에 물에 필요하다, 뭐 이거는 용신이니까 좋고 기신이니까 나쁘다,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점치는 형태의 이제 사주 관법을 좀 배워라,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손님들 와서 묻는 게 다 점이거든요. 뭐 집이 언제 나갈까요? 사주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. 다 점이죠. 근데 사람들은 그거를 사주 본다 하고 오거든요. 그러니까 또 오빠 마음이 왜 사주에 나옵니까? 근데 점이거든요. 근데 그걸 사주를 통해서 그걸 이제 볼 수 있는 점법을 익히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손님들은 점과 사주를 구별을 못해요. 예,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론을 배웠다면 그 다음에는 실전을 하시는 분들은 점적인 요소로 이제 사주를 활용하는 걸 좀 배우셔야 됩니다. 예, 그렇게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수상 기초, 손금 기초, 관상을 꼭 배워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 왜냐면 손님이 왔을 때 손 내밀어 보세요. 아, 그래 귀 내밀어 보세요. 귀, 그렇죠. 이마, 뭐 손금은 어떻고요. 손 모양은 어떻고요. 뭐 이렇게 됐으니까 애기는 어떻고, 뭐 남자는 어떤 사람 만나, 이런 게 중요하지. 이렇게 뭐 카드 3장 한 다음에 뭐 Celtic cross 카드 몇 장 꺼내고 또 뭐 요런 것만 남들이 다 하는 거, 이거는 경쟁력을 갖지 못합니다. 이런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. 이제 사주타로 업계에 처음으로 뛰어드신 분들이 문화원이나 평생교육원 이런 데서 좀 한 학기나, 한 학기라 그래봤자 뭐 세네 달이잖아요. 한 학기나 또는 뭐 1년 배우시고 마치 이 업계를 다 아시는 것처럼 뛰어들어서 이제 돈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도 있고 또 뭐 대리번에 크게 하시는 분도 있고 하는데, 이게 또 뭐 손님이 없어요. 그리고 뭐 몇 달을 못 버티는 분들도 사실 많아요. 그리고 뭐 가격 경쟁력이라 그래서 자꾸 가격을 낮추는 것도 많이 봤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지하상가 근처다, 지하상가다 그러면 자꾸 가격을 낮추더라고요. 그래서 대항가 그런데 가격을 낮추는데 제살 깎게 묶입니다. 몇천 원 받고서 이렇게 해준다, 그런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 가격 경쟁을 하지 않아도 살아남는 방법이 무엇이냐? 그건 차별화입니다. 차별화. 그러니까 남들이 하지 않는 그 관법이나 또 상담, 또는 남들이 못 맞추는 걸 맞춰주거나 남들과 차별화된 타로를 써서 경쟁력을 갖추고 고객 만족하는 뭐 수상관상도 같이 봐주고 했을 때 손님이 만족되고 싸지 않은 가격에서도 또 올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공부를 좀 더 깊게 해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같은 고민하시는 분들, 업계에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예, 이상 동양타로 개발자 태화입니다. 정말 좋은 타로입니다. 유니타로만 쓰지 마시고 동양타로 꼭 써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. 예, 행복하세요.